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 컨디션이 안 좋네요. 지금 한 바퀴 돌다가 촬영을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사람들이 흔히들 말하는 페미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페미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참 많이 있지요. 그러나 이 페미가 뭐냐 하는 것입니다. 페미는 사람들이 그 페미에 대해서 잘 모르지 않나 난 이렇게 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린 페미에 대한 정의는 시장 환경 조성자들입니다. 그게 페미입니다. 시장 환경 조성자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떤 사업을 할 때 시장 조사를 하고 또 그 시장 조사가 돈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 시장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돈을 투입을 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고 많은 자금을 퍼붓고 그렇게 해서 시장을 조성을 합니다. 이게 사업의 기본 원칙입니다. 그리고 내가 말하는 시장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남자의 고발입니다. 그리고 이 남자를 고발하기 위해서 남녀의 편을 가르는 데 씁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남녀의 편을 가르고 말도 되지 않는 이 시장의 환경을 조성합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까? 시장 환경은 조성을 해야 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를 끝없이 갈라치기 하고 대립을 시킵니다. 그리고 말도 되도 않는 그런 여론을 조장을 합니다.
왜 결혼은 여자가 손해지요? 결혼이 왜 여자가 손해입니까? 아니, 남자가 이익 보려고 결혼합니까? 그러나 결혼은 여자가 손해라고 주장을 합니다. 또 여자는 애 낳아주잖아요 라고 합니다. 여자가 지 혼자 애 낳나요? 여자가 혼자 애 낳습니까? 여자는 자웅동체인가요? 어떻게 말도 되도 않는 그런 말을 만들고 남녀를 갈라치기 해서 시장 환경을 조성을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한쪽을 밀어붙입니다. 한쪽을 밀어붙인다고 하는 것은 군 가산점을 폐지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서 군 가산점을 없애버립니다. 또 사내 임원이 일정 부분을 여자에게 할당한다 해라 이래가지고 기업은 어쩔 수 없이 사내 임원이 일부분을 또 여자한테 할당을 합니다. 이게 말도 되지 않는 이러한 것들을 바로 시장 환경 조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자는 왜 이렇게 할까요? 바로 남자를 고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여자들이 제정신이 없는 사람들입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자들 제정신 다 있습니다. 여자들은 동일임금 동일노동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많은 기업에서 여자들을 동등하게 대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임금은 남녀 차별이 원래 없습니다. 그 전부터 없었습니다. 원래 없었는데 동일임금 동일노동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언제 여자 임금 따로 주고 남자 임금 따로 주고 똑같은 시간에 따로 주던가요? 우리나라 그런 나라인가요? 아닙니다. 그런데도 계속 동일임금 동일노동을 주장하고 남자가 여자보다 돈 많이 받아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막상 여초 직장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간호원이라든지 초등학교 교사라든지 교육부라든지, 특히 많은 데가 교육부지요. 또 보험회사라든지 이런 데는 여자가 많이 있습니다. 여초 직장입니다. 이 여초 직장에는 남자가 동일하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절대로 주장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왜 말도 되지 않는 것을 가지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까? 더군다나 남성연대 고성재기 씨 토론을 보면은 기가 막힙니다. 또 변호사 전원책 씨 얘기를 들어봐도 기가 막힐 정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정상적인 사람들이 비정상적인 얘기를 합니까? 정상적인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말도 되지 않고 밑도 끝도 없는 얘기를 합니까? 그것은 본질을 호도해야만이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본질을 호도해야만이 본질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질을 호도하고 멀쩡한 본질을 다르게 해야만이 돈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럴까요? 그것은 바로 이 패미 정치는 여성가족부로부터 돈 받는 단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접수하고 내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나는 놀래 자빠질 지경이었습니다. 여성단체에서 돈 주는, 여성가족부에서 돈 주는 여성단체가 495개나 됩니다. 아마 지금은 500개도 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이 여성단체에 국가로부터 여성가족부로부터 돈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내가 어림잡아봐도 수만에서 수십만이 될 정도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여성가족부 휘하에 있는 단체에 속해 있는지 모릅니다. 국가에서 봉급을 받으면 준공무원이 됩니다. 준공무원들이 남자를 고발하지 못해서 환장병이 들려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남자가 고발을 당하고 강간 또는 강간미수, 추행 뭐 이런 걸 고행을 고발을 당하면은 회사에서 잘리고 경찰 조사를 받고 변호사를 쓰고 1심 가고 2심 가고 3심 가고 어마어마한 고통을 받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한국 남자들이 가을 하늘에 낙엽 떨어져 죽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돈들은 정말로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12번이나 되는 재판 과정을 겪으면서 그 법원에 들락날락거리면서 거의 25% 30%나 되는 그런 범죄 재판이 기록이 전부 성범죄로 얼룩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재판 중에서 25%에서 30%에 해당하는 것이 전부 성범죄입니다. 그런데 들어보면 저게 대체 왜 죄가 돼? 저게 왜 죄가 돼야 돼? 아, 참 기가 막힙니다. 죄가 아닌 것을 죄가 되도록 만들어가지고 돈을 뜯어냅니다. 바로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패미 정책입니다. 시장 환경을 조성하고 시장을 육성하고 시장을 관리하는 것, 이게 바로 페미입니다.
연속으로 주의하세요.
그리고 입이라는 것은 말을 하기 위해 떠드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입을 놀려가지고 말도 되지 않고 근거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시장을 만들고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희생되는 것은 대한민국 남자들이고 대한민국 여자들입니다. 더군다나 이 대한민국 남자들과 대한민국 여자들이 전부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은 많은 여자를 찾고 많은 남자를 찾습니다. 왜냐하면 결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은 일륜지 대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남자와 여자들이 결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자들이 눈높이가 왜 높아집니까? 끝없이 여자들이 눈높이를 높입니다. 여자들이 눈높이를 낮추는 게 아니고 높이는 것입니다.
서울에 집 한 채 있어야 된다. 인서울 4년대 대학 나와야 된다. 키 175 이상 되어야 한다. 부모가 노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연봉 8천 이상 되어야 한다. 빨간 날 다 놀아야 한다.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집안일 도와줘야 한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요구 조건을 내놓습니다. 그 요구 조건을 왜 내놓습니까? 그 요구 조건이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봉 8천 이상 받아야 된다. 이제 결혼 적령대에 있는 우리나라는 결혼이 상당히 늦게 합니다. 남자의 결혼 연령대는 35 정도가 됩니다. 남자가 군대 갔다 와가지고 35살 정도 돼가지고 연봉 8천 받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됩니까? 아마 100명 중에 한 3명 정도 되리라고 봅니다. 또 많으면 한 5명까지는 잡아주겠죠. 5명으로 칩시다. 거기에서 키 175 이상 되어야 된다. 5명 중에서 또 2명 정도가 잘려 나간다고 칩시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럼 3명 남았습니다. 그 3명 중에서 서울에서 집이 한 채 있어야 된다. 서울의 집이 네 집 개이름입니까? 내 전재산보다 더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 확률은 0.5로 줄어듭니다. 3명이 아니고 0.5명입니다. 거기에서 또 부모 노후 준비되어야 된다. 바로 0.4명으로 떨어집니다. 거기에서 어깨가 벌어져야 되고 마르지 않아야 되고 키가 이제 몸무게가 얼마야 되고 되어야 되고 또 줄어듭니다. 그러면 0.1명으로 줄어듭니다. 0.1명입니다. 거기에서 또 종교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또 조건이 다 달라붙습니다. 그것은 없는 수치입니다. 수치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것들이 아무런 걸림없고 아무런 꺼리낌 없이 떳떳하게 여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도대체 수치도 나오지 않는 수치를 왜 얘기를 하는 것입니까? 더군다나 아무런 꺼리낌 없이 얘기한다고 하는 것은 정신상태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졌을까요? 그거는 남녀를 갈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녀를 갈라야만이 시장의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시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 시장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페미의 정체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들은 바로 우리 국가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자들입니다. 나는 앞에도 얘기했습니다. 암세포라고 하는 것은 몸이 영양분을 먹고 자라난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페미들은 국가의 세금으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국가에 거대한 범죄단체가 있습니다. 페미들은 이 범죄단체의 일부분입니다. 1.4조나 되는 여가부 운영자금의 이들 손으로 굴러가는 것입니다. 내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겠습니다만 작년 여가부가 1.7조 원의 돈을 운영자금으로 썼다고 합니다. 1.7조가 도대체 얼마나 되는 돈인지 그거 이해나 되시나요? 여가부는 여성단체가 몇 개나 되는지, 그리고 이 여성단체들에게 얼마를 지원했는지 하나같이 공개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에게 공유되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성인지 감수성 계통에서 그 여자가 말하기를 우리는 여성가족부로부터 지원받는 단체입니다 하고 아주 자랑스럽게 떠듭니다. 도대체 이게 말이나 되는 것인가요? 돈이라고 하는 것은 일을 시킬 때 돈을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국가공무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공무원 봉급 그냥 줍니까? 아닙니다. 일 시키기 때문에 돈 주는 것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여성가족부가 수백 개나 되는 여성단체에 돈을 얼마를 지원했는지, 그 단체의 이름은 무엇인지, 또한 무슨 일을 시켰는지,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모두 공개되어야 한다고 나는 보고 있습니다. 페미가 왜 페미가 됩니까? 돈 받으니까 페미가 되는 겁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자들이 왜 정신 나간 얘기를 합니까? 결혼은 여자가 손해라면서요. 결혼이 왜 여자가 손해입니까? 남자는 이익 보려고 결혼합니까? 남자가 이익을 본다면 도대체 얼마나 본다는 얘기입니까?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지요? 여자가 자웅동체인가요? 여자가 지 혼자 해놨는가요? 아주 희한한 얘기하고 밑도 끝도 없는 얘기를 합니다. 그 밑도 끝도 없는 얘기를 일일이 열거하자면은 끝이 없을 지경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페미에 대해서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는 바로 여자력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페미가 정말로 문제가 되는 것은 이 페미가 여자의 여자력을 빼앗아버렸다는 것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자가 여자력이 있다고 하는 것은 남자한테 굉장히 큰 어필이 됩니다. 남자가 여자가 예쁘다고 해서 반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예쁘면 더 좋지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쁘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강력한 무기이니까요. 그러나 아무리 예쁜 여자가 있다 할지라도 그 조금 덜 예쁜 여자가 여자력이 있다면 남자는 당연히 여자력이 있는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표독스러운 미스 코리아보다는 그것보다 미스 코리아보다도 조금 떨어지지만은 애교도 많고 말도 잘하고 사랑스럽게 대하고 싹싹하게 대해주는 여자의 남자는 끌리는 것입니다. 여자의 여자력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마치 이 여자력이 있다는 것은 예쁜 것에다가 향기와 취향까지도 더해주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자의 힘은 예쁘다는 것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바로 여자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유머와 몸동작, 센스 뭐 이런 것들은 전부 여자력입니다. 이런 것이 여자력에 속하는 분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자가 여자한테 많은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자가 여자에게 기대하는 것은 매우 적고 단순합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런데 이 여자력이 있는 여자는 마치 기계 부속에 기름을 쳐놓은 것과 같고 움직이는 부품을 매끄럽게 하는 것과 같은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데이트를 할 때도 데이트 분위기가 부드럽고 데이트 분위기를 즐겁게 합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 여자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페미는 바로 이 여자력을 빼.